방촌동으로 들어가 볼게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방촌에 도착했습니다. 손님이 여기 집 앞이라고 주차를 직접 하신다 하시길래 저도 요 바로 앞에 주차하는 거야 뭐 일입니까 뭐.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 사장님. 운전대 잡지 마십시오. 주차해 드렸어요. 제가 웬만한 거는 다 주차를 다 마무리 다 짓고 이렇게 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손님이 또 1,000원을 주시네요. 사랑입니다. 잔돈 됐어요와 팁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두 번째 콜 방촌에서 받아보도록 할게요. 저 기사님들이 오 줄지어가 계시네요. 저는 여기서 조금 벗어나야겠죠. 전 등급이 낮아서 조금 벗어날게요. 경산 시외버스터미널 경산 오거리 있는 쪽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콜 이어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콜 잘 잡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콜은 사동 들어갑니다. 사동으로 가볼게요. 자, 세 번째 콜 사동 부영 1차 아파트에 도착했고요. 현재 시간 9시 43분입니다. 자, 네 번째 콜 또 받으러 이동합니다. 다음 콜은 경주 황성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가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요거 트렁크에 좀 조심히 좀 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는 중에 졸음 쉼터에서 잠깐 볼일도 보고요. 그러고 이제 다시 출발하려고요. 황성동 힐스테이트 경주에 왔습니다. 아따, 경주 얼마만인가요? 공기가 틀려요. 황성동 경주 레이저는 어떨지 또 한번 볼까요? 예, 예, 안 통하네. <laughs> 오랜만에 왔대. 경주에서는 안 통하네요. <laughs> 7만원인데 센터에서 5천 더 줘가 75,000원 완료. 현재 시간 11시 30분이고요. 경주시청 바로 옆에 사거리. 짜잔. 저기가 경주시청, 왼쪽이 경주시청, 오른쪽이 먹자라인 쪽이죠. 오, 공연하네요.
라이브 카페 런투유 나이트 맞은편. 오, 분위기 좋네요. 아, 공연 구경이 났다. 음악 좋다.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노래 부르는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 소리바다. 다음에 한번 와야겠네. 신나네. 펍. 오, 여기도 분위기 있네요. 아, 분위기 좋아. 이런 분위기 딱 좋아해요, 완전히. 포항으로 갑니다. 자, 포항 성건동에서 포항 대도동으로 갈게요. 이동합니다. 같은 포항인데
하나 포레나 1차.
하나 포레나 1차요.
네.
네, 잠시만요. 일단 가다가 내비 좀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야 포항 하나 포레나 1차. 어디, 여기가 북구인가요, 남구인가요? 동네 이름이.
포항역 앞인데.
포항역. 아, 흥해네요.
네.
네.
저 시내보다 더 거리가 가까울걸요.
네, 거리는 가까운데요. 사실상 이렇게 해야 될까? <laughs> 이제 흥해에서 나가는 콜이 남구 대도동이면은 그쪽은 좀 이제 좀 콜지인데.
38,000원인가?
네, 그렇습니다.
3만원 찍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원래 남구 대도동, 아, 여기로 가기로 했는데 지금 포항역 쪽에 왔어요. 아, 흥해. 아, 오기 싫은데 그래도 뭐 와야죠 일단. 사장님, 흥해는 콜 잡기 너무 힘든데요. 그러니까 거리는 더 가까운데요 하길래, 아, 뭐 알겠습니다 했더만은 2,000원 더 붙여줬어요. 4만원인데 그냥 대도동 가는 게 더 좋은데. 여기서 라이딩해서 나가야 됩니다. 현재 시간 12시 31분입니다.
자, 이쪽 길로 라이딩을 여러 번 해봐갖고 조금 익숙하죠. 이쪽 길이 밤에만 다녀갖고 제가 몰랐거든요. 이 옆에 나무 있잖아요. 이 낮에 보니까 엄청 이쁜 길이에요. 이쪽이 나무가 곱게 쫙쫙 뻗어 있는 게. 포항 기사님인가 봐요. 오, 완전히 뭐 뚜꾸리 입고 계세요. 잠바, 겨울 잠바. 오, 모르면 따라가면 돼요. <laughs> 모르면 따라가면 됩니다. 우후, 열대 해수욕장. 우후, 신나는구나. 저겠지. 아, 전에 뭐야, 저거 뭐고 본지 그 뭐, 형곡 뭐 이거 말고 형곡. 전에 여기 포항분이 맛집 알려주신데 어디지? 전주식당. 거기 갔었거든요. 거기가 코다리찜 먹었어요. 코다리찜 엄청 맛있어요. 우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해물 먹고 싶으면은 저 쌍싸에 항구동이라는 가게 거기 가라 했잖아요. 거긴 아직 못 갔는데 전주식당 갔는데 코다리찜 와, 얼마나 맛있던지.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때. 하여튼 포항 오면은 맛집 두 군데 가십시오. 항구동하고 전주식당. 몸에 바다. 아따 멋있구만. 아, 저 앞에 외치기로 대구분들 포항 카바 연락처 부탁한다고 하는데, 대구 기사님이 포항 카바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외치기로 외치네요. 카페에 가면은 전화번호 다 있습니다. 어떻게 뭐 이거 할 텐데 이게 전화 오고 들어오는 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중간중간에 보고 연락 드릴게요.
예. 어우, 그래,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010-2514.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알겠습니다. 제가 오면 연락 드릴게요.
아이고, 음료수 한잔 하고 가실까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커피 한잔 제가 커피 한잔 사드릴게요.
아닙니다. 아, 별것도 아닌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혹시나 대구 떨지도 모르니까 거기 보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연락 드릴게요.
예.
네. 포항에 고정 카바가 두 분이 계신데 두 분 다 지금 한 분은 1시간 걸린다 하고 한 분은 지금 전화 받는다 하는데, 뭐 카바 들어온 거 있으면 연락 드리려고 전화번호 받아놨어요. 대잠동으로 들어갈게요.
오, 대잠동 쭉쭉 달려갖고 10분 만에 도착했어요. 포항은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뭐 요금이 16,000원, 2만포, 아, 16,000포 2만원. 저는 여기서 대이동 쌍사로 가야 되나? 아, 이 시간에는 뭐 어쨌든 쌍사 쪽으로 이동하든가 움직여 볼게요. 아, 아까 그분 포항 카바가 들어오면 어떻게 전화번호 좀 드리려고 했는데 없네요. 포항에 카바분이 들어온 게 없어요. 쌍용 사거리 쪽으로 왔어요. 자, 삐까번쩍한 데로 이제 가야 되는데 차 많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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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복귀골 잘 잡아래.
첫차 때
<laughs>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카오 대리기사입니다. 안돼? 안녕하세요. 첫 차에서 보자. <laughs> 그러니까 빨리 콜 타라. 고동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가자고. 도자동에서 두호동으로 갑니다. 영일대 해수욕장 인근 두호동 SK뷰 푸르지오 2단지 아파트로 왔어요. 자, 여기서 다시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포항의 레이저 맛을 봐라. 이야, 대구의 레이저 맛을 봐라. 이야, 이야, 보기 싫은가 보네. 아이고. <laughs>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갈게요. 1km 앞이에요. 영일대 해수욕장이. 가보자, 가봅니다. 자, 또다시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아, 아까 대구 기사님은 카바 예약해갖고 잘 타고 지금 도착하셨을라나? 하여튼 잘 가셨대요. 경주로 들어갑니다. 고객 동천동으로 들어가요. 취소했어요, 손님이. 뭐지? 먹고 커피 한잔 하다가 편의점에서 제가 뭐 하나 잡았어요. 대도동으로 들어갑니다. 우연동에서 대도동. 자, 또 살살 가볼게요. 돈이 많어. 와리가리 해야지, 와리가리.
아, 5천? <laughs> 상대동에서 5천. 저 대도동에 잘 도착했고요. 아, 지금 3시 38분입니다. 오, 이제 첫 차를 타러 한 콜 더 타고 일단 흥에 들어가는 콜을 잡아가 들어가야 됩니다. 못 들어가면 라이딩을 해서 가든가 해야 되고요. 부담도 없어요 이제. <laughs> 죽도동이요. 죽도동, 대도동이 매나 죽도동이고 뭐 다 붙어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쌍용 사거리까지는 1km 정도 되네요. 가볼게요. 거기서 또 남구 가는 거 있으면 또 타고요. 흥해 가는 거 있으면 흥해 잡아서, 자, 첫 기차를 타기 위한 방안으로 일단 쌍용 사거리 쪽으로 갑니다. 자, 또다시 쌍용 사거리에 왔어요. 삐까번쩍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 3시 46분. 삐까번쩍해요. 노원이 뭐합니까? 자, 경주 형곡으로 들어갑니다. 형곡. 좀 거리가 좀 됐지만은, 아, 거기서 이제 첫 차 탈 준비해야죠. 경주에서 갑니다. 경주 형곡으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 형곡 푸르지오요.
네.
가면서 대산 사거리 한 번만 내려주세요.
대장 사거리 한번.
네네네네.
그러지요. 네.
예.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사님 형곡 푸르지오요.
최종 목적지는 형곡 푸르지오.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경주 형곡 푸르지오요.
네. 대장 사거리 들렸다가.
예.
네네네네. 가는 길에 한 번만 내려주세요.
네네. 네, 그러지요.
감사합니다.
네. 운행 완료했습니다. 형곡 푸르지오 1차 아파트에 왔고요. 끔끔합니다. 완전 끔끔합니다. 형곡 푸르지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는데요. 저희 경산의 째리님들이 거기 포항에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차를 타고 대구로 복귀를 하시나 봐요. 이렇게 한 자리가 비었다고 저를 또 태워서 가주신다 하시네요. 경주시청까지 제가 지금 가야 되고요. 포항에서 또 오고 계신 중이니까 저는 그 차 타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경주시청으로 가서 커버해 주시는 분 차 타고 그렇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경주 포항은 그런 것 같아요. 대구만 바라보고 뭐 다른 지역만 바라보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요. 그냥 밤샐 각오로 그냥 오셔갖고 타면은 그래도 조금 타지 않을까 싶어요. 대구만 바라봐서는 답이 없습니다. 타지방 가서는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웃으면서 즐겁게 일했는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올게요. <laughs>